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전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민아 순경입니다. CCTV는 각종 사건 사고와 범죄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전남 지역에서 운영되고 있는 CCTV 통합관제센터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장성군 장성읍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앞. 지난 9일 11시 50분쯤 20대 남성 4명이 주차된 차량의 문을 열고 쇼핑백을 들고 나오는 장면이 CCTV에 포착됐습니다. 관제센터는 곧바로 장성경찰서에 통보해 용의자들을 신속하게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전국을 돌며 빈집과 차량 등을 대상으로 30차례에 걸쳐 2천여만 원을 훔쳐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CCTV 통합관제센터는 장성과 여수, 광양 등 5곳이 전남 지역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올해 장흥과 영암 등 5곳이 추가로 생길 예정입니다.
장성 CCTV 관제센터에서는 위험 지역을 상시 모니터링하여 범죄 예방 활동과 청소년 선도, 신속한 범인 검거를 통해 도민의 안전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경찰은 CCTV 통합관제센터와 일선 경찰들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안전한 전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수경찰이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범죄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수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은 3,199명, 이 가운데 외국인 근로자는 1,759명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국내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외국인 근로자들은 기초질서 위반과 범죄 대처요령 미흡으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여수경찰은 법질서 기초교육과 범죄 피해를 입었을 경우 출입국 사무소에 통보를 면제해주는 제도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앞으로도 외국인 근로자들의 인권보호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전남경찰이 섬 지역을 찾아 고장난 컴퓨터를 수리하고 청소년을 위한 학교폭력 예방 공연을 펼쳤습니다. 천여 명 남짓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완도 보길도. 이곳 섬마을은 주로 전복과 미역 등 수산물이 주 소득원인데요. 요즘은 온라인 판매가 활성화되면서 컴퓨터를 사용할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섬 지역 특성상 오래되고 고장난 컴퓨터 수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전남경찰 참수리 IT봉사단이 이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정보교육장과 가정집을 돌며 컴퓨터를 수리하고 범죄 예방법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저희 정보화 마을에서는 주민들이나 학생들 컴퓨터 사용하는 거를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컴퓨터 바이러스 같은 게 많아가지고 사용을 몇 대를 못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전남지방경찰청 참수리 IT 봉사단에 오셔서 컴퓨터를 이렇게 고맙게 수리를 해주시니까 참 고마운 일이네요.
한편 전남경찰 홍보단 또한 문화공연을 펼치며 청소년들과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남경찰은 앞으로도 도민 행복을 위해 지역 곳곳에서 봉사를 실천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유씨 부자의 변장 시 예상되는 모습입니다. 또 유씨의 도피를 돕고 있는 조력자 3명 또한 수배 중에 있습니다. 혹시 이들의 행적을 알거나 목격했을 경우 경찰에 적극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JPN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